한양에서 부산까지 걸어서 10일. 이 길을 따라 나라의 운명이 움직였습니다. 전쟁도 과거도 곡식도 모두 이 길을 따라 흘렀다고요. 지금은 그냥 국도 일부로 보이겠지만 600년 전 조선은 전략적으로 이 길을 설계했습니다. 단순한 길이 아니라 조선의 동맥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조선의 수도 한양에서 출발해 충주, 문경, 상주, 대구, 밀양을 거쳐 부산 동래까지 이르는 내륙 간선도로 영남대로. 그 중심축은 바로 동래로. 선비들이 과거 시험을 치르러 세금으로 거친 곡식이 낙동강까지 실려가고 유교, 불교, 실학, 천주교 사상이 오가던 길. 이건 단순한 길이 아니었습니다. 정치, 군사, 문화가 움직이는 동맥이었죠. 그러나 이 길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. 가장 험한 구간은 문경새재. 이곳에는 세 개의 관문이 존재했고 그 근처 수안보에는 군사 주둔지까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절벽을 깎아 만든 잔도. 이른바 영남대로 3대 잔도가 등장합니다. 문경 토끼비리, 밀양 작원잔도, 양산 황산잔도. 절벽에 길을 낸 조선, 이게 단순한 교통로였을 리가 없겠죠? 하지만 시대는 바뀌고 1899년 경부선 철도가 개통되면서 상황은 변합니다. 영남대로에서 벗어난 충주, 상주는 쇠퇴했고 수원, 대전 같은 신도시가 성장하게 됩니다. 이제 이 길의 흔적은 부산 동래구의 일부 구간 동래로라는 이름으로만 남아있죠. 하지만 단지 잊힌 길이 아닙니다. 한나라의 수도와 남부를 잇고 정치, 경제, 사상, 군사를 수송하던 조선 최대 전략도로. 이 길 위를 걷는 건 600년 전 조선의 숨결 위를 걷는 것입니다. 조선의 길은 땅 위에 그은 선이 아니라 사람과 나라를 연결한 진짜 국가 전략이었습니다. 단순한 도로가 아니었습니다. 정책이 오가고 지식이 흐르고 군사 전략이 실현되던 조선의 동맥. 그 길의 이름은 동래로, 그리고 영남대로였습니다. 이 길 처음 알았다면 좋아요. 이런 한국 기술과 역사 이야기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